10초 만에 풀어보세요. 여러분, 슈퍼마켓에서 bargain sale 한단 말 들어봤죠? bargain이 뭡니까? 그 제품이 가지고 있는 가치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물건을 bargain, value, deal, 득템으로 기억합니다. Good bargain, great value, special deal 그렇게 잘 씁니다. 결국 할인을 꾸미는 형용사로 가장 좋은 게 beat, 이기다, beatable, 이길 수 있는, unbeatable, 아무도 이길 수 없는, 둘째가라면 서러울, 무적의. 하나 투어스는 다른 여행사들이 unbeatable, 이길 수 없는, 잽이 되지 않는 가장 저렴한 저가를 제공하게 되어서 기쁩니다. 항공권하고 숙박권하고 자동차, 렌트카 빌리는 거에 대해서 최저가를 제공하게 되어서 기쁩니다. Unbeatable bargains, unbeatable values, unbeatable deals. 형용사 플러스 명사의 collocation 기억합니다.